안녕하세요, 둥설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 이렇게 이쁜 랩, 랩핑지가 있잖아요. 근데 액괴를 랩핑지 위에 올려놓으면 묻더라고요, 랩핑지에. 그래가지고 랩핑지 이렇게 되게 이쁜 랩핑지에 그거 액괴가 안 묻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은 가위와 이 비닐 한 장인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파일이, 파일, 파일 안에 들어있는 비닐입니다. 먼저 비닐을 해체시켜줍니다. 이렇게 비닐을 하나를 뜯어주시고 저는 이렇게 고리 형식으로 돼 있어서 빼는 게 좀 수월했어요. 그 다음에는 가위로 여기를 다 잘라줄게요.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두 가지가 분리가 됐으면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주의할 때 자를 때, 자르시 주의할 때 이게 여기 선 이거 조금 더 안쪽으로 잘라야 돼요. 이렇게. 그래야 이게 분리가 돼요. 이렇게. 그럼 이제 남은 건 여기만 자르면 됩니다. 이렇게 분리를 해주셨으면 이게 아예 이렇게 완전히 펴주실 거예요. 그럼 이 상태로 끝이 있거든요. 완전 쉽죠? 그래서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랩핑지를 밑에 깔고 이렇게 딱 하면 됩니다. 그러면 한번 액괴를 위에 올려볼게요. 이 액괴는 나중에 소개를 할 거고요. 소개만 할 거지 만들진 않을 거예요. 왜냐면 지금 재료가 부족하기 때문에. 이 아이는 커피 액괴예요. 되게 잘 흐르고 좋은 것 같아요. 되게 탱글탱글하고 손에도 안 묻어요. 좀 딸려옴이 있지만 그렇게 많이 딸려오지도 않고 손에 아예 안 묻는 습성이 있습니다. 지금 화면상으로 되게 어두운데 왜 그런지는 모르겠고요. 아마 지금이 어 이게 빛이 여기로 들어오고 있는데 아마 그래서일 것 같네요. 있으면 랩핑지에 묻지 않아요. 왜냐면 밑에 뭐가 당연히 깔려있으니까 이렇게 들을 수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색깔이 어두워서 음 그런데 이거는 커피 액괴니까 커피색이에요. 조금 연한 커피색이랄까? 그런 것 같아요.
이 아이는 그냥 제가 굳혔어요. 제가 만든 수제 액괴를 굳혔는데 이렇게 됐네요. 지금 아마 조금 늘어나서 오유마루 같은 것처럼 됐네요. 저 나중에 오유마루 우드락분들 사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덜 굳었어요, 안에는. 근데 이 겉에는 다 굳은 것 같네요. 이거 아마 터치가 될 건데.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